혹시 주기도문을 습관처럼 마치 주문처럼 외우고 계시진 않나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안다고 생각했던 이 기도가 사실은 1세기 유대인들에게 엄청난 충격이자 혁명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어느 날 제자들이 예수님께 부탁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잠깐, 이상하지 않나요? 유대인들은 태어날 때부터 하루 3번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도를 몰라서 물어본 게 아닙니다. 당시 랍비들은 자신의 가르침을 한 문단으로 압축한 요약 기도문을 제자들에게 주곤 했습니다. 즉, 제자들의 요청은 이런 뜻이었습니다. 스승님, 다른 랍비들과 다른 당신만의 하나님 나라 비전이 담긴 핵심 요약집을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주기도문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신앙 고백서이자 정체성입니다. 그 시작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람어로 아바, 즉 아빠라고 부르셨습니다. 온 우주의 왕을 아빠라 부르는 이 친밀함, 이것이 바로 예수님 기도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기도는 유대인들의 전통 기도인 카디시와 닮아 있습니다. 내 소원보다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 임하기를 구하는 것, 이것이 제자의 우선순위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여기서 일용할 양식은 출애굽 시절의 만나를 떠올리게 합니다. 만나를 쌓아두면 썩어버렸죠? 이 기도는 평생 먹을 걸 다 내놓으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내일 걱정은 내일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하루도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살겠습니다. 라는 치열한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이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당시 유대 사회에서 죄는 곧 갚아야 할 빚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엄청난 빚을 탕감받았다. 그러니 너희에게 빚진 이웃을 용서해라. 이것은 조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진짜로 경험한 사람만이 타인을 용서할 수 있다는 제자도의 증명입니다. 주기도문은 단순히 외우는 주문이 아닙니다. 랍비 예수님, 당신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듯, 당신이 오늘 하루를 신뢰하듯, 당신이 원수를 용서하듯 저도 똑같이 살겠습니다. 라는 비장한 맹세입니다. 이제 주기도문을 암송할 때 기원 1세기 제자가 되어 랍비 예수님의 마음을 느껴보도록 하십시다.